그래서 앞으로 아마 그 냉동기 쪽도 이 시스템 에어컨처럼 많이 발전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냉동기 만드는 쪽은 아직까지도 시스템 에어컨만큼 이렇게 대기업에서 어, 달겨들지 않아서 그런지 많이 발전을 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콤프레셔도 지금까지도 어, 그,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완전 밀폐형으로 쓰지 않습니까? 완전히, 완전히 밀폐가 돼 가지고 뭐 오일을 바꾼다든지 정비를 할 수 없게끔 되어 있는데, 어, 냉동기 같은 경우는 지금도 뭐 반폐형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아마 개발이 많이 되게 되면 요 인버터식으로, 인버터식으로 어, 하면 크게 문제가 없지 않을까 하는 제 뭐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는데, 아마 그렇게 발전을 많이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냉동기 같은 경우에는 소음이 굉장히 심해요. 냉동기는 소음이 심, 심해서 주택가나 사람이 인접히 살고 있는 때는 밤에 돌아가면 욕 듣습니다. 근데 이제 이 시스템 에어컨 방식으로 하면, 이렇게 팬도 인버터 제어를 방식으로 하고 하면 효율은 조금 저하가 될지 모르지만 어, 소음은 전혀 문제가 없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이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 만일의 경우에 바로 옆에 주택가가 있다 그러면 요걸로 저소음으로 하는 그 방식이 있습니다. 이게 탭 스위치를 올리고 내리고 하면 저소음으로 동작이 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냉동기도 그런 식으로 하면 훨씬 더 줄어들 것 같고, 그 다음에 설계도 이런 식으로 하면은요, 이런 식으로 하면 모양도 예쁘고 에이에스성도 좋고 굉장히 편하고 좋지 않습니까? 단 이제 이런 피씨비를 설계를 하고 하는 데는 많은 좀 투자가 있어야 되겠죠. 이런 투자가 없으면 냉동기는 그 특별하게 개발이, 개발이 좀 안 될 겁니다. 아직까지도 수동식 방법으로 그 시퀀스를 별도로 제어판을 만들어서 하는 게 익숙하고 또 뭐 큰 문제가 없고 아무라나 손을 쉽게 댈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데, 다른 거 접목을 시키기가 좀 쉽지 않아요. 어, 다른, 다른 접목을 뛰어넘으려고 하면 각종 센서들이 많이 달려가지고 그거를 종합해서 피씨비에서 읽어드리고, 그 피씨비가 어, 이를테면 오알 게이트라고 그러죠. AND gate, OR gate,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고, 뭐 이렇게 되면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 내려가고, 이렇게 해서 어떤 그 시퀀스적인 제어가 돼야 되는데 수동식은 그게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자식 제어기가 이렇게 다 달리게 되면 전자식 제어기가 전자식 온도, 온도를 감지하고 뭐 열을 감지하고 압력을 감지하는 이런 게 종합적으로 들어가서 피씨비에서 그런 회로가 만들어지면 아마도 좋은 냉동기, 효율 좋은 냉동기, 그 다음에 안전한 냉동기, 온도 편차가 없는 냉동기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면요, 인버터 방식이 좋은 게 온오프 방식이 아니거든요. 냉동기 같은 경우는 온오프 방식이에요. 쉽게 말하면 일정한 온도가 되면 그냥 떨어져 버립니다. All stop. 그 다음에 또 뭐, 어, 편차가 뭐 이 도라고 했다고 하면 이 도가 되면 또 풀 가동을 해버립니다. 그렇지 않고 이렇게 인버터식으로 이렇게 제어를 한다면 온도 편차를 실내 쪽에서, 그러니까 음, 저 증발기 쪽에서 현저하게 줄일 수가 있어요. 많이 줄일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영 점 일 도 정도로 이렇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액간이, 액간이 평형을 잡을 시간 한 이 도 정도, 시간으로는 한, 한 오 분 내지 한 칠 분 정도 이게 그 타이머를 주거든요. 오 분 내지 칠 분 정도 타이머를 줘서 가동하고 스톱되면 재가동 시간을 주는데, 그러니까 off를 딱 하자마자 타이머가 들어가서 오 분이면 오 분 동안 무조건 온도가 떨어져서 on, on을 시키더라 그래도 못 들어가게끔 제어를 하거든요. 근데 인버터 제어 방식으로 하게 되면 그렇지 않습니다. 온도가 이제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온도가 되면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돌아가죠. 천천히. 그 다음에 인버터 콤프레서를 쓰게 되면 아마 한 뭐 삼십 헤르츠 아래쪽으로, 삼십 헤르츠 밑으로, 그러니까 우리 전기가, 어, 우리나라의 전기가 육십 헤르츠지 않습니까? 육십 헤르츠를 반 정도만 돌아가게끔 그렇게 해가지고 돌리다가 온도가 조금 올라가면 조금 더 올리고, 이런 식으로 제어를 하면 전기료도 절약이 되고요. 그 다음에 기계도 안정성도 굉장히 있어지고, 전기료를 많이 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스타트 할 때거든요. 스타트 할 때는 기동 전류를 엄청 먹습니다. 그냥 어떤 때는 옆에 그 백열등을 켜놓으면 깜빡할 정도로 많이 먹는데, 뭐 인버터 방식의 에어컨은 뭐 마력수가 암만 커도 전혀 뭐 이렇게 초기 스타트 전류, 전류가 그렇게 많이 흐르지 않습니다. 이런 거를 볼 때 앞으로 그쪽으로 많이 좀 개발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한참 이렇게 이야기하는 중에, 음, 제법 시간이 흘렀네요. 보자, 한번 보겠습니다. 실내 온도, 어, 지금 공기 온도가 십구 점 칠 도 뚝 떨어졌습니다. 어, 시원할 겁니다. 지금 오늘 그 이제 업체가 두 개 업체가 들어왔는데요. 한 개 업체는, 어, 모든 그 책상 이, 이런 그 세팅하러 온 퍼니처에서 들어, 들어왔고, 또 한 업체는 오늘 준공 청소하는 업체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퍼니처 쪽에서 오신 분들은 막 나사를 조이고 막 물, 무거운 거를 들고 왔다 갔다 하니까 덥다 그러고, 청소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이 힘을 들이지 않는지 춥다고 난방을 켜라 그래서 저는 잘 모르겠다고 일단 하고, 일단 냉방을 먼저 켜서 시운전 하겠다고 했습니다. 시운전이 잘 돼야 할 건데요. 어, 또 이거 되게 추우면 끌까 모르겠습니다. 내가 그 팀장님한테는 끄지 말고 내가 밖에서 제어하니까 끄지 말라고 했는데 <laughs> 모르겠습니다. 요게 지금 보면 용량이 세 대 중에서 팔천삼백 와트 두 대, 그 다음에 만 와트 한 대가 총 세 대가 달렸어요. 그래서 신발하게 달렸습니다. 지금 이제 그래프를 보면은요, 지금 이제, 어, 처음에 이거를 동작을 하고 십사 분 정도가 흘렀는데 아주 안정적으로 이제 흐르죠. 이렇게 여기 고압 저압이 빨간 거 고압, 이제 요 황색 저압, 이렇게 흘러가면 아주 안정이 되어서 이제 기기가 동작을 한다는 거죠. 여전히, 어, 아래쪽 팬은 돌지 않습니다. 위에 팬만 아주 천천히 미세하게 돌아갑니다. 아, 여기는 이제 맞은편에 이렇게 높은 빌딩들이 있어요. 어우, 높은 빌딩들이 사방에 있습니다. 여기만, 여기 이제 칠 층인데요. 여기만 조금 낮고 나머지 옆에는 뭐 높은 건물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비싼 건물들도 있네요. 여기 보니까 드디어 이제 가을이 이제 짙어가는 것 같습니다. 가운데 은행나무가 아주 노랗게 이제 물들어가고 있고, 전체적으로 보면 오늘은 미세먼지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조금 있는 것 같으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나마도 여기는 옥상에 이렇게 에어컨을 설치하라고 하네요. 일부 어, 주황공조가 있긴 하는데 좀 용량이 모자라서. 그런데 아, 일 층, 일 층에 엄청 심하네요, 지금. 어우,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한 십오 분만 찍으면 어, 되니까 이제 요 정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뭐 평압이 잡혀가지고 잘 돌아가니까요. 더 이상 뭐 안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자, 데이터 하고, 어, 저장 정지 이라면 파일이 저장되었습니다. 확인. 그럼 이제 끄면 됩니다. 끄면 되고, 어, 끄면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제어기를 해가지고 운전 제어 해가지고 전체 해가지고 운전 정지. 제가 이제 난방을 틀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사방문이 열리면서 이제 가스가 돌아가던 게 이제 반대로 돌기 때문에 휴 하고 돌아 들어오는 겁니다.
요 이제 상세한 거는 지난번에도 올렸습니다만, 한번 이렇게 이제 망가져서 들어오는, 어, 에어컨이 있으면 제가 그를 일부러 하나 가지고 와서 이제 하나하나, 어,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뭐 완벽하게는 모르지만 어떤 역할을 한다, 또 어떤, 어떻다는 거는 제가 다 알고 있으니까요. 어, 한번 설명을 또 드려볼게요. 지금은 이제 난방을 틀었고, 난방 온도는 이십오 도 해가지고 운전을 해놔놓고, 운전을 하면 이제 깜빡하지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면 이제 여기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그래프를 보면 여기 운전 모드에 햇빛 그림이 되어 있죠. 이 햇빛 그림이 이제 난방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제 여기는 저장은 안 하겠습니다. 냉방만 해가지고 하면 요 이제 데이터를 본사다 주면 되니까요. 고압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고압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여기 파란 이게 이제, 어, 요, 요 색이 과냉과열, 그 다음에 고압과 저압은 여기에서 출발하죠. 똑같이 똑같이 출발해서 콤프레서 서서히 돌면서 고압은 고압 쪽으로 퍼지고 저압은 저압 쪽으로 퍼져서 나중에 병합으로 쭉 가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고, 어, 이제 뚜껑을 덮도록 하겠습니다.